안녕하세요. 김성길 목사와 함께하는 GTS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오늘도 묵상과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 오늘도 묵상과 함께 행복하시고 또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섯 번째 주간의 여섯째 날 묵상입니다. 오늘 묵상의 주제는 배우고 응용하기가 되겠습니다. 무엇을 하든지 배우는 것이 있어야 하고 또 배운 것은 사용을 해봐야 되겠죠. 오늘은 배우고 응용하기. 부제로는 그 밑에 있는 대로 소금과 빛 되기. 소금은 업무적 능력을 말하고 빛은 신뢰를 말합니다. 그래서 어디를 가든지 우리가 능력 있게 일하고 또 신뢰를 가질 수 있도록 진실하고 부지런하고 거룩하고 이런 삶을 만들어야 되는 거죠. 머무는 곳에 선한 영향력 미치기. 오늘 어디를 가든 누구를 만나든 우리는 그리스도인, 선교사 그 자세를 가지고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말을 하고 행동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전도와 선교하기. 네, 내일 예, 교회로 초청하실 분들이 있으면 예, 전화도 한번 해보시고 또 카톡도 문자도 보내보시고 또 예, 오랫동안 결석하신 분들이 있으면은 한번 안부 전화도 해볼 수 있기 바라고요. 예, 그런 것들이 부담스러우면은 또 이렇게 중보 기도라도 오늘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자, GTS 묵상은 예, 역동성 있는 신앙생활, 은혜와 감동이 지속되는 걸 말합니다. 예, 예배로 끝나버리는 게 아니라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은혜가 풍성해지는 삶이죠. 그리고 현장에서의 변화와 발전, 우리 아이들은 학습 능력을 키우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 다시 칠 플러스 이라고 하는 구조가 들어 있습니다. 오는 그림을 분석하면서 생각의 기능을 활성화시키는 것이고, 칠은 그날그날의 삶을 이끌어주는 주제입니다. 그리고 일곱 가지를 가지고 우리 삶을 점검할 수 있고 아이들 학습 지도할 수 있으니까 잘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는 질문 만들기와 주님과 소통하고 영감을 얻는 시간입니다. 자, 오늘도 그림을 보고 먼저 정리를 해보죠. 역시 마리아와 요셉, 아기 예수의 모습을 담은 그림입니다. 자, 제목을 정해보시죠. 저는 세상에 오신 구세주, 이렇게 제목을 정했고요. 약속이 드디어 이루어졌다.
구약 수천 년 동안 메시아의 약속이 계속되었는데 드디어 그 약속이 이루어진 거죠. 이 약속이 이루어진 걸 보면 다시 오신다. 재림의 약속도 그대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걸 보면서 기억해야 되는 것은 신앙은 약속된 말씀을 근거로 해야 된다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분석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 더 나은 방법을 찾고 새로운 방법을 찾는 훈련입니다. 자, 여기서는 눈에 보이는 것은 요셉과 마리아, 아기 예수, 아기 예수를 누인 구유, 그리고 어두움의 배경색이 있습니다. 자, 보이지 않는 부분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예수 그리스도, 주님이 세상에 오신 이유가 있을 거죠. 오시는 과정이 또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오심으로써 이루어지는 결과들이 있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성경의 예언이 이루어지고 우리의 구원이 이루어지고 마귀의 머리를 깨트리는 멸망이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또 이 속에는 뭐가 들어있습니까? 보이지 않지만 나의 할 일도 들어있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속에 요셉의 역할도 있었고 마리아의 역할도 있었어요. 세상에 오신 예수님도 그분의 역할이 있는 거죠. 이것을 믿는 나의 역할도 이 속에서 또 있게 되는 거죠. 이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우리는 이분을 또 전달하고 이분을 알리는 것이 우리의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입니다. 자, 세 번째는 그림에서 중요한 것 찾기입니다. <clears throat> 중요한 것 찾기. 이 중요한 것 찾기도 역시 예, 말씀, 그림 속에서만이 아니라 생활 속에 온 거 가지고 가서 생활 속에서 중요한 것 찾기를 항상 하시면 훨씬 더 좋은 삶을 만들 수 있고, 아이들은 공부할 때 항상 중요한 것이 뭔가에 관심을 기울이면은 훨씬 공부하는 데 효과적일 수 있는 거죠. 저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약속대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내용입니다. 약속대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약속을 해놓고 오시지 않았다면 하나님의 말씀은 다 거짓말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약속대로 그분이 드디어 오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은 진실한 것을 보여준 거죠. 연상법 훈련입니다. 기억력이에요. 먼저 눈을 감으시고 이 그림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그래서 이 그림 안에 보면은 무슨 마리아, 요셉, 아기 예수, 구유, 주변에 어두운 색깔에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 속에 이 말씀과 그림과 관계되어 있는 말씀들을 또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성경이 살아서 역사하는 거죠. 우선 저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으로 오신다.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처녀의 몸에서 태어날 거다. 누가복음 이 장 천사가 와서 마리아에게 아들을 낳을 것이다. 잉태할 것이다. 마태복음 일 장 마리아의 임신과 요셉의 갈등, 하나님의 사자의 현몽하심과 요셉의 순종, 그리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 있습니다. 계시록 이십이 장 이십 절 이분이 다시 오시게 되죠. 요한계시록 칠 장 구 절로 십칠 절 드디어 구원이 완성되어서 하나님의 보좌 앞에 수많은 사람들이 다 모이게 되는 장면입니다. 참 멋지잖아요. 이렇게. 자, 그리고 이제 제 인생에서 주님과의 만남의 시간이 언제 어느 때 있었는지, 주님과의 첫 번째 만남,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되는 점. 천구백칠십육 년 일월 이십일일 금요일 날 부흥회 때 새벽에 저는 너무 뚜렷한 만남이었기 때문에 기억을 합니다. 그때부터 진정한 믿음이 시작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삶의 과정에서 늘 필요할 때마다 만나주셨던 주님. 지금도 묵상 속에서 내 영혼 속에서 늘 만나주시는 주님. 지난 세월들을 쭉 돌아다 보면은 아, 그분이 여기서 만나주셨어. 그래, 이 자리에서 만나주셨어. 이런 상황에서 날 만나셨어. 내가 집에 못 있겠다고 뛰쳐나간다면 주님은 그 집 밖에 골목에서 다 서 계시면서 나를 잡으시고 야, 어디 가니? 어디 가니? 그러시면서 다시 설득하시고 위로하시고 그러면서 다시 돌아서게 하셨던 거죠. 그래서 여기까지 은혜 아래에서 달려왔습니다. 바울 사도가 나의 나 된 것은 주님의 하나님의 은혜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저의 인생의 고백이기도 합니다. 자, 여러분, 아, 여러분도 주님과의 만남의 시간, 장소 한번 좀 기억해 보시고요. 자, 우리 아이들은 여기서 또 수학 공식 다섯 개, 도형, 수, 측정, 규칙, 자료와 그래프. 초등학생들에게 이 다섯 가지의 내용, 이 그림 속에 어떤 내용들이 들어있는지 또 한번 쭉 살펴보시고 그러면 더 친해질 수가 있습니다. 공부와 삶이 분리되면 공부도 어렵고 삶은 공부와 상관이 없죠. 그런데 공부와 삶이 한 덩어리로 움직이면 공부도 쉬워지게 되고 삶도 공부에 의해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자, 상상력 키우기입니다. 이 그림을 가운데 두고 앞에는 어떤 그림을 그리면 좋을까요? 저는 앞에는 이사야서 칠 장 십사 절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라는 이 말씀, 뒤에는 계시록 칠 장 구 절과 계시록 이십이 장 십사 절을 그려볼 것 같습니다. 이분으로 인해서 구원받고 하나님의 보좌 앞에 다 모이게 되고 그리고 생명나무에 나아가게 되는 거죠. 자, 미래를 어떻게 살고 싶은가요? 그렇다면 지금 무엇을 해야 할까요? 한번 또 미래 비전을 쭉 정리해 보시고 기도하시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로 이십오 절 읽어보겠습니다. 구조, 제가 만든 구조는 이, 사, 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이는 마리아의 임신과 요셉의 의로운 행동. 그 다음에 사는 하나님의 사자가 와서 설명해 주는 내용. 그 다음에 뒤에 이는 요셉이 이제 하나님의 사자가 분부한 대로 마리아 데려와서 아기 낳을 때까지 동침하지 않고 기다려주고 아, 마침내 아기를 낳고 예수라고 이름을 짓는 내용이죠. 구조를 이렇게 잘 정하면 아, 공부도 그렇고 모든 게 다 훨씬 더 정리가 잘 되고 잘 기억할 수 있습니다. 자, 읽어보죠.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그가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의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말씀을 읽을 때 이렇게 생각을 깊이 해서 읽으시면 더 많은 걸 깨닫게 돼요. 또 중요한 이 내용을 읽으시면서 중요한 단어들만 쭉쭉 골라놓고 그 단어만 또 묵상을 해도 더 깊은 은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자, 감사한 거 적어 보겠습니다. 어제 하루를 지내시면서 또 감사한 것들 쭉 적어 보시고요. 오늘 하루를 시작하시면서 또 감사한 거 적어 보시고 미래 비전을 놓고 감사한 것들 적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일 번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배우고 응용하기예요. 또 소금과 빛되기, 머무는 곳에 선한 영향력 미치기, 전도와 선교하기입니다.
자, 일 번이에요. 오늘 내가 머무는 곳에서 선한 영향력을 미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은 뭔가요? 오늘 어디에 가시는지, 누구를 만나게 되는지, 어떤 일을 하게 되는지, 어떤 장소에 있게 되는지, 그 속에서 내가 그리스도인이다. 나는 선교사다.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이 개념을 가지고 내가 어떻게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을까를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주 작은 것이라도, 지극히 작은 것이라도 믿는 자로서의 성향이, 선한 영향력. 본문에서 선한 영향력을 미친다면 저는 네 가지를 적었어요. 하나는 의, 요셉의 의로. 좀 더 의롭게, 그 사람보다 조금 더 의롭게. 성령의 감동으로, 내 기분 가지고 안 되니까 하나님의 감동해 주시도록 기도하고, 구원을 목표로 하고, 예수께서 태어난 거 우리 구원하려고 하신 거니까 우리도 어디 가든지 누군가를 구원하겠다는 목적을 가지면 훨씬 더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가 있죠. 그리고 순종, 네, 주님 말씀 앞에 순종하고, 네. 여러분들도 뭔가 오늘 가시는 곳에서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게 뭔지 한 가지라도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이번 주일에 초청할 사람 위한 기도와 전화하기, 결석자나 전도 대상자. 자, 오늘 누구에게 전화해 볼 사람이 있으신가요? 또 누구를 위해서 중보 기도할 사람이 떠오르시는가요? 이 시간에는 꼭 내가 구원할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하고 누군가에게 권고하고 해볼 수 있는 시간 꼭 만드시기 바랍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이런 것이 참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그런데 이 부담을 꼭 가져야 됩니다. 이 부담이 있어야 우리가 살아있는 성도가 될 수 있는 거죠. 네, 그래서 마음의 이 부담, 누군가를 구원해야 한다는 이 부담은 우리가 버리면 안 되는 부담이에요. 하나님 기뻐하시는 부담입니다. 자, 이번 주간에 나의 삶의 현장에서 배운 것이나 본문 응용한 것, 오 다시 칠 플러스 이를 사용한 것들 한번 생각해 보시고 적어 보십시오. 자, 오 다시 칠 플러스 이. 저는 일단 아침 묵상할 때마다 일곱 가지 주제 항상 생각하고요. 그리고 또 생활 속에서 어떤 주제가 필요한가, 지금 어떤 주제가 필요한가. 그래서 이 주제들을 그 속에서 사용을 해보게 됩니다. 아이들과 나눌 때도 사용해보고요. 네, 목회자들과 또 나눔을 통해서 일곱 가지 주제 사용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일곱 가지 주제 중에 중요한 것 찾기를 해보셨는지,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기를 해보셨는지, 관계에 성공하기를 해보셨는지 한 번씩 생각해 보시죠. 일곱 가지 주제는 우리의 삶을 아름답게 만들어주는 보물입니다. 네.
질문 만들기입니다. 왜, 무엇을, 어떻게, 만약. 오늘은 본문 전체를 놓고 한번 질문을 만들어 보라고 했습니다. 자, 저는 예, 두 가지를 적어봤는데요. 요셉의 의는 무엇인가? 하나는 성품의 의예요. 마리아를 조용히 꿈꾸자 했던 건 요셉의 성품의 의. 또 하나는 하나님의 사자가 와서 분부했을 때 난 싫어요. 난 그렇게 못합니다. 이렇게 안 하고 알았습니다 하고 순종하는 의가 있어요. 우리에게는 이 두 가지 의가 다 필요합니다. 어떤 때는 내 성품에서 자연스럽게, 어떤 때는 난 하기 싫지만 하나님 말씀이니까 알겠습니다 하고 순종해 볼 수 있는 의를 갖는 건 정말 좋은 거죠. 자, 그리고 왜 예수가 오셔야 했는가? 예수님이 오셔야 될 이유는 뭔가? 그 이름이 보여주고 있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자, 나의 영적 생활에 대해서 질문 만들어 보겠습니다. 나의 영적 생활에 대해서 더 발전해야 될 부분은 뭔가? 저는 그런 질문 적어보고요. 더 깊은 영성으로, 그리고 GTS 전문가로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발전, 영적인 발전을 위해서 뭐가 더 필요한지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시간에는 이제 묵상 시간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는 그림과 말씀을 분석하면서 은혜를 나눴고요. 이 시간에는 이제 주님과 소통하면서 영감을 얻는 시간입니다. 자, 눈을 감으시고 본문 생각해 보시고요. 일곱 가지 주제 또 다 떠올려 보십시오. 그리고 오늘의 내가 어디를 가는지, 누굴 만나는지, 뭘 하는지, 어떤 일을 하는지 삶의 현장 한번 떠올려 보시고요. 그리고 주님께 물으시기 바랍니다. 주님, 어떻게 해야 될까요? 주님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이 상황에서 사용할 말씀은 뭐가 있나요? 일곱 가지 주제를, 어느 주제를 사용하면 좋을까요? 그리고 기다려 보시면은 떠오르는 영감이 있습니다. 이것을 가지고 살면 더 나은 삶을 만들 수 있어요. 자, 오늘도 영감과 함께 승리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묵상으로 하루를 시작하니 묵상과 함께 승리의 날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과 친척들, 동료들 중에 믿지 않는 자들은 다 주께 돌아와 구원받게 하시고, 믿는 자들은 더 깊은 영성의 자리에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자녀들과 성도들의 직장과 비즈니스 현장이 복되게 하시고 발전하게 하시며, 새로운 일터를 필요로 하는 자들에게 좋은 일터들이 예비되게 하여 주시고, 또 치료받는 모든 교우들에게 오늘도 치유의 능력이 더욱 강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대한민국 복 주시고 발전하게 하시며 선교의 나라 거룩한 땅이 되게 하여 주시고, 나라의 지도자들은 지혜를 가지고 나라를 바르게 이끌어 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세계 곳곳에서 선교하며 수고하시는 사역자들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고 택한 백성들이 다 주께 돌아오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KDM 훈련원을 더 귀하게 사용하여 주시고 우리 선교단체를 통해서 천국 복음이 더 온 세계에 전파되게 하시며 GTS 묵상이 우리 한국 교회에 다음 세대를 양육하는 일에 귀하게 사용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푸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